아저씨,
왜 불러요?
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오늘 매실 장아찌 담근, 담그는 작업을 하는데요.
네.
매실 씨 분리 작업을 해요, 지금.
아, 그렇게 씨 빼는 작업 중이에요.
예, 예, 예.
아, 이거 거의 다 한 달에 다 하셨네요, 벌써.
우리 시작한 지 한 삼십 분? 이제 좀 되네요, 삼십 분. 예.
아, 이렇게 한 달에 이만큼 십 킬로그램,
예, 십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요. 예.
십 킬로그램 하는데 삼십 분 걸리셨어요?
한 삼십 분 정도 소요돼. 네.
네, 아유, 조금밖에 안 남았네요, 이제.
예, 삼십 분 내로 다 해체해버려요.
아, 신기하다. 이런 거 어디서 샀어요?
어, 포털 사이트에 산마을 농장 치니까 나오대요.
산마을 농장에.
예.
아, 그렇구나. 얼마 줬어요?
그리고 참나무 오크 제품인데 오만 원 줬어요.
에, 더 싼 것도 있어요.
소나무 제품도 있던데요.
예, 그건 얼만데요?
예, 삼만 팔천 원이요.
아, 맞아요. 아이고, 그렇게 씨가 빠지는구나.
잘 빠집니다.
씨 빼고, 어느 가육이고, 이렇게 눌러주면, 한 사람은 빼고. 어, 십 킬로그램 하는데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 하니까 정말 빠르다.
예, 아주 쉽고 좋아요.
네. 나도 사러 가야겠다.
네.